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셔서 하루의 생명을 더 허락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아침 첫 시간 주의 전에 나와서 이 새벽 예배를, 새벽 제단을 쌓음으로 하루를 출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 호흡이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 하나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갈 수 있는 이 시대의 진정한 예배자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갑작스럽게 또 불어닥친 또한 추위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지만 하나님, 이 또한 하나님의 자연 섭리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면서 잘 이겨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먼저 내, 제 마음속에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가정에서도 그리고 교회에서도 만나는 모든 사람들 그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죽어가는 영혼, 잃어버린 영혼들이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함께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그 개인과 가정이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그리고 우리 신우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도와주시고 어떻게든지 복음을 증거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오늘 저녁에 또한 우리 수요 예배가 있는 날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예배 중심이 되게 도와주시고 주의 전에 함께 나와서 경배와 찬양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함께 찬송가 백오 장입니다. 찬송가 우리 어, 대림절, 우리 대강절 찬송인데요. 백오 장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함께 찬송합니다. 음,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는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모든 백성 구하려고 임금으로 오시니 영원토록 우리들을 친히 다스리시네. 노상한 우리 마음 은혜로서 고치고 주의 빛난 보좌 앞에 이르도록 하. 일 절만 한 번 더. 오랫동안 기다리던 주님 강림하셔서 죄에 매인 백성들을 자유 얻게 하시네. 주님 우리 소망이요 힘과 위로 되시니 오래 기다리던 백성 많은 복을 받겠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이 찬송이 우리들에게 또 큰 은혜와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새벽은 시편 칠십이 편 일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칠십이 편 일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 우리 사모하는 마음으로 읽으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이 편 일 절부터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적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자손을 구원하며 아파가는 자를 꺾으리로다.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뱀 뿌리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딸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리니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끝을 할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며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건지며 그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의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의 땅의 풀같이 왕성하리로다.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여 그의 이름이 해와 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홀로 귀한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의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아멘. 아, 다시 한번 더 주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십이월 이십일 수요일 시편 칠십이 편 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 있는 말씀을 본문으로 평화의 왕 그의 나라라는 제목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 시편 칠십이 편은요 부제가 솔로몬의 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솔로몬의 시. 근데 오늘 끝절에 보니까 다윗의 기도라고 이렇게 또 이십 절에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은 사실은 우리가 부모와 자식 간의 그잖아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인데 이것을 함께 묶어서 다윗 왕조 전체를 지칭하는 거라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주인공은 솔로몬이지만 솔로몬의 사실은 모든 축복과 영화는 그의 아버지의 때 때문에 그렇잖아요. 하나님과 다윗과의 그 언약을 이루어지는 것이 이 솔로몬 때 이루어지는 그런 축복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시편 칠십이 편은요, 솔로몬 왕의 대, 대관식, 그러니까 왕, 왕이 되는 그 대관식이라잖아요. 왕위를 받는 대관식 때 쓰여졌던 그런 시편이다라고 그렇게 주석가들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이게 왕이 된 것은, 이런 영화를 누리는 것은 다 누구 때문이다? 어, 그의 아버지 다윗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그 축복을 자기가 누리는 그런 개념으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대관식 때 쓰여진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또한, 그러니까 다윗과 솔로몬의 영화지만 그들의 영화가 아니라 본론적으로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영화롭게 하셔서 그들이 이런 복을 누렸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한 절씩 우리가 말씀을 곱씹어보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 특별히 첫 번째 단락은요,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인데요. 자, 한 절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시작. 하나님이여, 주의 판단력을 왕에게 주시고 주의 공의를 왕의 아들에게 주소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마지막에는 이제 다윗의 기도라고 그랬지만 같은 겁니다. 다윗과 솔로몬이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주의 판단력과 주의 공의를 그들에게, 여기서 뭐 원래는 왕과 왕의 아들이 같은 거지만 이렇게 나눠진 것은 아마도 다윗과 솔로몬을 다 이렇게 에, 아우르기 때문에 이런 표현을 쓴 것 같습니다. 주님의 그 판단력과 주님의 그 공의를 이 다윗과 솔로몬에게 허락해달라고 라고 기도했던 것 같아요. 이 절입니다. 시작. 그가 주의 백성을 공의로 재판하며 주의 가난한 자를 정의로 재판하리니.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어, 음, 그죠? 우리 뭐 사무엘 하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역대기도 나오지만 솔로몬이 어, 우리가 솔로몬 하면 지혜의 왕이라 그러잖아요. 이 지혜가 뭐예요? 다시 말해서 이 지혜는 백성들을 공의로 재판하고 다스릴 때 필요한 통찰력이잖아요. 그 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도 솔로몬이 이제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이 백성들을 공의롭게 재판하고 또한 어, 정의롭게 재판할 수 있도록 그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한 겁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의로 말미암아 산들이 백성에게 평강을 주며 작은 산들도 그리하리로다. 즉 이 세상이 공의와 정의가 있어야 백성들이 평안하게 평안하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사 절입니다. 시작. 그가 가난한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며 궁핍한 자의 자손을 구원하며 압박하는 자를 꺾으리로다. 아멘. 그러니까 이 솔로몬과 다윗의 소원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공의로움과 또한 정의로운 마음과 그런 그 통찰력을 허락해 주실 때에 가난한 백성들, 그러니까 권력이 없는 사람들 말하죠. 그 사람들이 권력자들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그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궁핍한 사람을 구원해주고 대신에 또한 이 권력을 가졌다고 백성들을 이렇게 압박, 어, 압박하는, 핍박하는 사람들을 꺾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절부터 사 절까지는 따라합시다. 공의로운 왕. 음, 하나님께서 사실은 하나님이 공의의 왕이잖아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복을 달라는 그런 내용을, 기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단락은요, 이 공의로운 왕이 또한 한 나라, 즉 유다에 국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모든 세계와 천하 만국 백성들을 다스리는 온 세상의 통치자로서 그런 개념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게 십일 절까지 내용인데요. 한 절씩 보도록 할게요. 자, 오 절 육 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며 달이 있을 동안에도 대대로 그리하리로다. 그는 벤 풀 위에 내리는 비같이 땅을 적시는 소낙비같이 내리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지금은 풀 베고 그러기 있지만 풀을 베었는데 그게 있는데 거기 아주 푸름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 비, 소낙비가 확 내리면 어떻겠습니까? 숨이 확 죽어버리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은유적으로 모든 것들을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가 있을 동안에도 주를 두려워하고 달이 있을 동안에도 그리하리로다. 모든 삼라만상의 어떤 그런 사람들과 백성들과 나라들이 바로 이 공의로운 왕이 또한 세상을 다스리기 때문에 그 앞에서 정말 어, 두려워하고 또한 어, 경외하고 그리고 모든 것들을 이 그 풀이 무성하다가 이것이 안정이 되는 것처럼 모든 것들을 이게 소낙비 같이 시원하게 통치한다라는 그런 시적인 표현이라고 하면 되겠습니다. 자, 칠 절 팔 절입니다. 시작. 그의 날에 의인이 흥왕하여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닿을 때까지 이르리로다. 그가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와 강에서부터 땅끝까지 다스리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니까 바다에서부터 바다까지. 그러니까 뭐 그 당시에는 여러분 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서 바다는 뭐예요, 여러분? 그렇죠? 여기서는 이제 뭐 우리가 뭐, 뭐 갈리도 해석할 수 있겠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이 대가 이제 이 이제 지중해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 물론 홍해도 있고 막 그랬지만 그 한 나라에 국한 것이 아니라 그 지역에 있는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다스리는 그런 온 세상을 통치하는 왕으로서 이 공의로운 왕이 등장한다라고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의인이 흥하게 되고 평강의 풍성함이 달이 달 때까지 이르리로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영향력이 이렇게 파급력이 옆에 나라까지 이렇게 미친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도 같은 내용입니다. 한번 볼게요. 시작. 광야에 사는 자는 그 앞에 굽히며 그의 원수들은 티끝을 핥을 것이며 다시스와 섬의 왕들이 조공을 바치며 스바와 시바 왕들이 예물을 드리리로다. 모든 왕이 그의 앞에 부복하여 모든 민족이 다 그를 섬기리로다. 그러니까 십일 절이 딱 오면 딱 외우죠. 이 어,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내용이 바로 첫 번째 단락, 그 공의로운 왕이 세상을 통치하면 평강이 넘치고 옳은 자의 그를 풀어주는데 그 영향력이 이제 뭐예요? 모든 왕들, 모든 민족들에게도 확산되는, 확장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 광야에 사는 사람들도 그 앞에서 굽힘을 당하고 원수들이 그 앞에서 티끌처럼 핥고, 자, 다시스, 그 당시에 여러분 사람들은 다시스는 저기 이제 스페인을 그 땅끝이라 그러죠. 그 스페인을 지칭하고 스바는 이제 아라비아 반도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시바는 그 이제 지중해 밑에 있는 아프리카 북쪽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중심으로, 그죠? 동쪽, 서쪽, 뭐 남쪽, 뭐 이런 모든 지경에 이르기까지 이, 어, 온 세상을 통치하는 그런 왕의 에, 그런 영역이 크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그 왕이 또한, 그러니까 이 공의로운 왕이 바로 긍휼을 행하는, 긍휼을 베푸는 왕으로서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자, 십이, 십삼 절입니다. 시작. 그는 궁핍한 자가 부르짖을 때에 건지며 도움이 없는 가난한 자도 던지며 건지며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며 궁핍한 자의 생명을 구원하며 그들의 생명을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하니 그들의 피가 그의 눈앞에서 존귀 여김을 받으리로다. 아멘. 딱 나오죠. 그러니까 첫 번째 단락에 이 공의로운 왕이 원래는 한 나라의 어떤 그런 영역이었는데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것이 모든 민족과 나라 열방으로 확장됐다 그랬잖아요. 그 공의로운 왕이 또 뭐예요? 긍휼과 자비와 사랑을 베푸는 그런 긍휼의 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불쌍히 여기고 그들을 모든 압박과 강포에서 구원해내는 그런 왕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오늘 이 본문이 사실은 우리가 그 대림절, 대강절 특별 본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로 귀결되는 거예요? 이런 왕은 세상에서 다윗과 솔로몬은 하나의 드러난 일부분만 드러난 왕이지, 진정한 왕으로 오신 누구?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만이 진정한 공의로운 왕이고 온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긍휼과 자비로 세상을 이끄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뭐 어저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로 모든 것들이 귀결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닫게 되는 겁니다. 자, 우리 마지막 단락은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요. 자, 십오 절 우리 십육 절 있습니다. 시작. 그들이 생존하여 스바의 금을 그에게 드리며 사람들이 그를 위하여 항상 기도하고 종일 찬송하리로다. 산 꼭대기 땅에도 곡식이 풍성하고 그것의 열매가 레바논같이 흔들리며 성에 있는 자가 땅의 풀같이 왕성하며. 십칠 절 그의 이름이 영구함이며 그의 이름이 해와같이 장구하리로다. 사람들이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니 모든 민족이 다 그를 복되다 하리로다. 아멘. 자, 봐요. 그 어, 공의로운 왕이 또한 긍휼과 자비까지 베푸니까 사람들이 어, 그에게 이 스바는 아까 그죠? 이 아라비아 사람들이 이랬죠. 그 사람들이 그들의 귀한 금을 가지고 와서 엎드리며 그에게 드리며 또한 그를 항상 기도하고 찬송한다 그랬습니다. 영광과 경배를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로 말미암아 산 꼭대기에도 풍성이 넘치고, 그 다음에 그 당시에 레바논은요, 이 풍성함을 상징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레바논 같이 모든 열매가 풍성하고 또한 왕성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의 이름을, 이 공의롭고 또한 긍휼이 넘치는 이 왕을, 어, 왕의 이름이 영구하게 되고 장구하게 되고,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복을 누리고 또 모든 민족과 열방이 복을 누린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이 축복의 확장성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축복이 확장되는 것은 뭐냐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이런 복이 임한다는 것이라고 여러분들 이렇게 확대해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읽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시작. 홀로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송하며 그 영화로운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어다. 온 땅에 그의 영광이 충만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새의 아들 다윗의 기도가 끝나니라. 아멘. 여러분 마지막 단락 보면 여러분 시편 우리 백오십 편도 그렇고 백구 편도 그렇지만 찬송시잖아요, 그죠? 시편에 우리가 뭐 탄원시도 있고 어저께는 그죠, 뭐 제왕시도 있었고 막 그랬지만 전형적으로 이제 시편의 주제도 돌아가는 겁니다. 만하의 왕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시는 홀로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그분께만 영광을 올려드리고 찬송을 올려드리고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뭐예요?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유대인들에게서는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사람들이 그죠? 뭐 삭개도 마찬가지로 그렇고 다윗의 자손이요 하면 그는 누구요? 메시아여라는 것을 깔려 있는 거예요. 이 본문에도 그런 겁니다. 여기서 나오는 왕은 뭐 역사적으로는 그 당시에 다윗 왕조를 이뤘던 다윗과 솔로몬을 지칭하는 것이 맞지만 이 본문에서는 그것이 확대돼야 되는 겁니다. 만왕의 왕, 만유의 주, 그리스도가 여러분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뜻이 메시아라거든요. 메시아로 오신 그 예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 그런 복된 우리 대강절 절기 보내시는 우리 모든 성도 신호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는 이 땅에 평강의 왕으로 오시고 또한 능력의 주로 오시고 모든 것을 다스리는 자로 오셨고, 그래서 아버지 온천하 만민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 앞에서 엎드리며 부복하며 모든 아버지 하나님 동방박사가 황금과 유약과 몰약을 드린 것처럼 우리가 모든 것을 드려서 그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경배하며 찬양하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마다 그냥 복 달라고, 그냥 이 땅에 속한 물질적인 복 달라고만, 세상의 권력 달라고만 그렇게만 기도했지, 과연 얼마나 진정한 경배와 찬양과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지 이 시간 회개하는 겸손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구원받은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늘 주의 제단에서 그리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하며 기도에 겸손한 무릎을 꿇게 도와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그런 은혜를 허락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시되 특별히 저희 교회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특별히 우리 박옥화 권사님, 그리고 윤효식 권사님, 그리고 모든 지체들을 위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고맙고.